박코치가 만난 사람들 이번 주 게스트 하남시에서 레슨을 하고 계시는 자칭 소심한 A형 이은선 코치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방금 소개받은 소심한 A형 <laughs> 이은선 코치입니다.
좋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유독 평소보다 표정이 밝은 이유는 첫 여자 게스트 분이시기 때문입니다.
이 <laughs>
아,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. 지금 물어볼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레슨하고 계시는 곳 소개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하남 미사에서 레슨을 하고 있는데요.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소모임 어플로 되어 있는 스킬턴이라는 체육관입니다.
네.
여기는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, 잠실에 있는 에이원 민턴, 거기서도 레슨을 하고 있어요.
네. 지금 레슨 자리가 많이 있나요?
좀 부족할걸요? <laughs>
빨리 움직이시기 바랍니다. 초심 D조 분들 잠실과 미사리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고! 고! <laughs>
아까 굉장히 텐션이 좋으십니다. 일일 일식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텐션이 좋은 원동력이 뭘까요?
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조울증인 거 아니에요? <laughs> 장난이고. 워낙 텐션이 높아서
자, 그럼 지금 영에서 백 중에 어느 정도 텐션이 올라와 있습니까?
육, 칠십이요.
그럼 라켓 텐션은 몇을 쓰십니까?
아, 이십칠, 이십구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대학교 때는 이십사, 이십육 썼습니다.
기분에 따라서 이제 라켓 텐션도 같이 올라가시는 건가요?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배드민턴에 입문하시게 된 계기가 공통적으로 부모님이 배드민턴 동호인이셔서 배드민턴 선수를 하시게 됐는데, 배드민턴 선수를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하셨습니다.
맞아요.
배드민턴 선수를 하시면서 좀 힘드셨던 부분이 있을까요? 아니면 좋았던 부분이라든지?
처음 시작한 건 부모님이 하셨지만 여자치곤 달리기가 빨랐어가지고 제 어렸을 때 사진 보니까 치마 입고 달리기를 엄청 잘했더라고요.
네.
달리기 하는 걸 좋아해서 갔는데 인터벌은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그것 때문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또 좋았던 거는 같이 으쌰으쌰 운동할 수 있는 게 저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흥이 많은 건가?
평소 우울한 포인트가 있습니까?
가을은 좀 우울하던데요. <laughs> 요즘 좀 우울한가 봐요. 요즘에 좀 가을 타는 것 같아요.
가을을 타셔서인지 십오 분째 웃고만 계십니다. <laughs> 평소에 배드민턴 말고 즐겨 하시는 취미가 있습니까?
네. 노래 듣는 거, 노래 부르는 거, 책 읽는 거, 생긴 거랑 다르게 감성적으로 <laughs> 그런 걸 많이 하는 편이에요.
네. 노래 한 수절 해주시겠습니까?
노래요?
들어보겠습니다.
홀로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어려운 일인가요? 같이 있어도 함께 있어도 외로운 건 같아요. One day it will start. 아. <laughs>
그렇다면 배드민턴 선수를 하지 않았다면 해보고 싶으셨던 직업이, 직업이 있습니까?
어릴 적 꿈은 선생님이었는데 제가 아이들을 진짜 좋아해서 아이들의 선생님이고 싶었지만 <laughs> 방과후로 아이들을 가르쳐봤을 때 귀엽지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이었는데, 네, 네, 네,
<laughs> 지금 가르치고 있는 그러니까 동호인분들이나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에 되게 아직은 만족하고 있어요.
네.
가르쳐드리는 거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되게 만족하고 있는 중입니다.
교육하시는 게 지금 만족스럽다는 말씀이시죠? 지금 현재 직업에?
네, 너무 좋아해요.
아이들은
아, 아이들도 좋은데 <laughs> 저한테 오기에는 너무 버거운 아이들.
네. 아, 네네. 좋습니다. 키란에 운동하기엔 작은 키 백육십이, 여자로서는 괜찮은 키 백육십이. 이게 무슨 뜻입니까?
운동선수 치고는 키가 작은 편이라는 말을 많이 듣고요. 여자치고는 그 정도면 큰 키, 괜찮은 키, 평균적인 키라고 하더라고요. 운동은 했지만 뭔가 지금은 일반인과 가까운, 가깝기 때문에 어, 괜찮은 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괜찮은 키 아닌가요? 아닌가?
괜찮은 키를 갖고 계신 이은선 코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선수 시절 입상 경력을 보니까 이천십칠 년 봄철 단체전 삼 위, 여름철 삼 위, 이천십팔 년 체전 준우승, 여름철 준우승, 학교대항 준우승. 성적이 굉장히 좋으셨던 편이시네요.
저희 팀 애들이 다 잘했어가지고 같이 잘했던 것 같아요.
네. 본인의 그러면 영향력이 몇 프로 정도 있었다고 생각합니까?
저는 힘을 거의 북돋아주는 <laughs>
흥 담당으로 <laughs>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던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아, 저희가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이제 생활체육 대회가 거의 없습니다.
맞아요.
다시 예전처럼 대회가 열린다면 출전하실 생각이 있습니까?
제가 대회를 한 번도 안 나가봤는데 한 번은 나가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.
네. 혼복, 여복,
둘 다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. 제가 아는 분들이 많이 없어가지고.
준자강 또는 자강을 나가고 싶은 동호인분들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체육관의 장점 세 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 공이 잘 보이고요. 빛에 가려지지 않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눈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. 제가 원래 무릎이 아픈 편이 아닌데 체육관 바닥이 좋아서 무릎은 진짜 안 아픈 것 같아요.
음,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많은 대관 및 레슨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른 체육관 자랑은 십 초 드리겠습니다.
어, 우선 다양한 연령대가 더 많이 오시고요.
어, 어린아이부터 되게 일반인 분들도 많이 인 A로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<laughs> 네, 십 초, 정확히 십 초 지났습니다.
이렇게 빨리 지났나요? <laughs> 아,
레슨을 지금 하고 계실 때, 동호인분들을 지도하실 때 이은선 코치님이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?
자세? 그리고 더더욱 스텝인 것 같아요. 무릎이 안 좋아, 안 좋은 분들이 많더라고요. 어, 이쁜 자세도 좋지만 내가 안 아프, 안 아팠으면 하는 자세?
네.
그거를 되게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. 친절히 <laughs> 알려드릴게요.
잠실 및 미사리로 빨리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 지금 레슨 해주고 계신 동호인분들이 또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그분들께 영상 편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매번 와서 챙겨주셔서 감사해요. 쉽게 만나지 않은 인연이니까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지금 코치를 하고 계신데 코치로서의 목표가 따로 있을까요?
서로 안 다치게 운동하는 게 제 목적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운동하는 분들은 대부분 다치기가 쉬운데 다쳐보면 제가 마음이 아파서 안 다쳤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그러면 가장 상대하기 까다로웠던 선수 또는 그 이유를 적어달라고 했는데 주변에 계신 임혜정 코치님과 김민지 코치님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. 왜 이 두 분이 어려울까요?
제가 해본 분들 중에 후위를 잘하고 전위를 잘하는 분이거든요.
네.
두 분 다.
이,
혜정 코치님은 뒤에서 치는 공이 스피드가 빠르기도 하고 코스 코스가 진짜 좋고요.
네.
김민지 코치님은 앞에 전위 플레이가 확실히 다른 분들보다 스피드가 빨라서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둘 중에 한 명을 꼽는다면 누가 더 어려울까요?
어... 혜정 코치님인 것 같아요. 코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, 진짜.
임혜정 코치님께 영상 편지 보내겠습니다.
언니, 사랑해요.
갑자기요?
<laughs>
코치 생활을 하시던 중 기억에 남는 재미있던 스토리가 있습니까?
마임이라고 하죠. 제가, 제가 따라하는 걸 잘하거든요.
아, 마임? 마임? 네네네.
그래서 레슨자분들 자세를 제가 따라하다 보면 어, 진짜 잘 따라한다고 엄청 웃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세를 고쳐드린 분들도 많고요.
음, 지도하는 동호인분들의 흉내를 내서 자세를 교정을 해드린다.
<laughs> 네.
그렇게 보면 큰 장점이네요.
음, 그렇죠. <laughs>
기억에 남는 재밌었던 자세를 가진 동호인분이 계십니까?
몸에 힘이 많이 없으셔서 몸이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는데
네. 기억에 남는 재밌었던 자세를 가지신 분을 한번 흉내 내주실 수 있을까요?
죄송해요. 따라하시는 분. <laughs> 지금 <laughs>
아, 좋습니다. 이 자세를 가지셨던 분이 지금은 자세 교정이 됐나요?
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.
아, 지금도 레슨을 받고 계시나요?
네.
네, 자세 <laughs> 교정을 원하시는 동호인분들이 있으시다면 이은선 코치님께 찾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서른 살이 되면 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?
아직 깊게는 생각 안 해봤는데 그 엠비티아이 그걸 봤는데 <laughs> 사회공헌자라고 하더라고요.
네.
뭐 사회복지, 심리상담 막 이런 것도 있고요. 대부분 도와주는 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런 쪽에 관심이 좀 있는 편이긴 해요. 그 부분에서 생각을 좀 하고 있는 편입니다.
삼십 대가 되신다면 꼭 우리 사회에 공헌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민턴파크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코로나 때문에 운동도 많이 못 하셨다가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시점에 많은 체육관들이 문을 열었을 텐데 몸 관리를 잘해서 더 재미있게 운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민턴파크도 그 제가 일하고 있는 잠실과 미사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까지 텐션이 좋으신 <laughs> 이은선 코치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